어떤 일에서 과정이라는 게 길 수도 있고 짧을 수도 있어요. 그 과정이 나한테 기회가 되냐가 중요한 거예요.
네. 아, 그쵸.
그 기회가 왔을 때 그 과정이라는 게 기냐 안 기냐를 보는 거거든요. 그게 결과가 내년 수전에 많이 나온다.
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명두대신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오케이. 자, 어, 이번에는 또 오늘은 저희가 또 중요한 띠를 한 명, 한 분 찍어볼 거예요.
네.
용띠분들입니다.
용띠.
네. 왜 중요하냐면 이분들은 일단 삼재가 끝난다고 합니다.
네. 네.
이제 이십오 년이 되면.
음. 그럼요. 음.
그래서 좀 기대를 하고 계실 것 같은데, 일단은 첫 번째로 이십오 년도 용띠분들 운세를 보기 전에 앞서서 이분들 이십사 년도 마무리 어떻게 할까요?
네. 네. 어, 우리 용띠 분들은, 어, 사실 우리가 용띠 분들 보면, 어, 즉흥적이고 앞으로 나아가는 것도 활발하게 나가요.
네. 네. 네.
다만 단점이 뭐냐, 작심삼일이 많다, 이분들은.
네. 음, 음.
근데 꾸준히 하신 분들은 결과가 나왔다기보다, 특히 올해 수전에 결과가 나왔다기보다는 과정이 많다.
네. 네.
이 과정을 조금 견뎌야, 어, 내년 수전의 결과가 많이 좋다.
아. 아.
이 얘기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올해 수가, 어, 과정이에요.
네.
마무리를 하라는 게 아니라 그냥 과정이 많다. 그 과정을 꿋꿋하게 견뎌라.
그쵸. 그리고 네. 오히려 하나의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면 더 뭐 밝은 미래가 있을 수 있는.
그럼요. 아유, 그럼요.
그쵸.
그러면 되죠.
자, 그럼 첫 번째로 공공년생이거든요.
네. 음.
나이가 어리긴 하지만 그래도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서 스물다섯에서 스물여섯 되실 경진생 분들입니다.
네. 음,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특히 공부줄이 많이 들어요.
네.
공부줄. 그러니까 물론 스물여섯 살에 직장 다니시는 분들도 있으실 테고, 대학생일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직장에서 필요한 공부를 하실 수도 있는데, 이 공부줄이 들어요.
네.
공부줄이라는 게 뭐냐면, 이제 이 내가 장사를 하든 아니면 내가 어떤 회사에 다니든 필요한 것들이 있잖아요.
네.
아, 이건 공부해야 되겠다.
네.
아니면 내가 조금 더 좋은 회사를 들어가기 위한 이제 어떻게 보면 발판, 발디딤처럼 공부가 필요한 해거든요. 특히 내년이 이 사람들이 공부를 해야 돼가 아니라요, 공부줄이 들어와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이 공부가 필요하신 분들은 공부를 좀 많이 하셔야 돼요. 특히 뭘 하지 말아라 이런 게 뭐, 뭐 안, 저는 안 해도 돼요.
음.
안 하셔도 돼요. 근데 공부줄이 들어오기 때문에 이럴 때 공부를 하셔야 내년 수전이 아니라 내후년 그 후에도 점점 점점 발판이 돼서 올라갈 수가 있다. 얘기가 나옵니다. 네.
좋습니다. 이분들 어리기 때문에 간략하게 한번 보고요.
아, 그럼요. <laughs>
자, 그 다음에 팔십팔 년생, 서른일곱, 이제 삼십칠 세에서 삼십팔 세 되십니다.
네네. 어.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원래는 올해가 일곱 수에서 우리가 성조, 우리가 대운 들어오는 해라고 하잖아요.
그쵸, 흔히들.
근데 흔히들 말하는.
네.
근데 대운 들어올 줄 알고 기대했던 분들이 조금 좀 실망할 수도 있어요.
네.
근데 우리가 대운이라는 게요, 참 신기한 게 그 해에 대운이 들어왔어.
네.
그러면 어, 나 정말 잘 되겠네?
음.
이게 아니라 대운이 들어왔다는 거는 나한테 기회가 왔다는 거예요.
음. 네. 네.
그 기회가 바로 결과가 나오는 사람이 있고, 아니면 그거를 조금 더 과정을 이겨내야지 그거에 대한 결과가 나오는 사람들이 있어요.
음.
직업군마다 다르잖아요.
그쵸.
특히 올해가 이 결과를 만드는 과정이라고 본다면 이 내년 수전의 을사 때가 좋아요.
네. 네.
예. 그래서 그 결과가 나오고 내가 그거에 대해서 아, 정말로 이것 때문에 내가 잘 됐구나를 느낄 수 있는 그런 해가 됩니다.
오. 네. 오, 좋습니다.
음, 좋습니다.
기, 기대를 해봐도 좋은 나이죠.
그럼요. 우리가 성공이라고 할 때 운이라는 게 참 신기해요.
일단은 아닐까. 네.
운은 뭐 로또 운이라는 거는 그 당시 바로바로 나오잖아요.
네.
근데 어떤 공부라든가 어떤 일에서 과정이라는 게 길 수도 있고 짧을 수도 있어요.
음.
그 과정이 나한테 기회가 되냐가 중요한 거예요.
네. 아, 그쵸.
그 기회가 왔을 때 그 과정이라는 게 기냐 안 기냐를 보는 거거든요.
음.
그게 결과가 내년 수전에 많이 나온다.
어, 좋습니다.
그러니까 좋다, 이 말씀을 드릴게요.
네.
네.
자, 그 다음에 칠십육 년생 마흔아홉에서 이제 쉰 매실 병진생 분들입니다.
네. 이분들은 계획성을 갖고 무언가를 도전할 수 있는 해가 들어와요.
네.
내년에 특히. 그래서 내가 어떤 사업을 하신다든가 영업을 하신다든가 아니면 무언가를 이제 하고 있으면 뭔가 부적인 거나 아니면 뭔가 새롭게 무언가를 도전해서 무언가를 취하고 무언가를 새롭게 시작하는 일들이 많다.
네. 음. 네.
특히 이분들이 예, 뭔가 새롭게 시작된다.
음. 네. 음.
이 말이 나옵니다. 그래서 내년 수전이 좋다라고 얘기하면 좋죠. 근데 노력을 해야겠죠. 그만큼 내가 무언가를 시작하니까.
네.
아니면 시작하면 처음부터 다시 시작한다. 이런 마음으로 다시 초심을 잃지 말고 하신다면 기회가 또 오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년 수전이 나쁘지 않다.
어.
다만 제가 항상 얘기하는 거예요. 몸 관리.
네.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 정말 열정 있게 해요. 뭔가 시작을 하면 뭐 팔도 부러지, 내가 팔 부러져도 상관없어.
네. 네.
이것만 잘 되면, 이런 마음의 간절함이 많잖아요.
네.
그러다 보면 내 몸을 자꾸 어, 우리가 말했잖아요. 제가 말했던 건 혹사시켜서 자꾸 내 미래에 대한 힘을 등가교환해서 생명을 줄인다고.
혹사시키는. 네. 음.
그렇기 때문에 건강관리를 좀 유의하셔라.
아.
시작은 좋지만 시작을 너무 스타트를 너무 세게 하면 작심삼일도 들어올 수도 있고 가다 보면 지치게 돼 있어요.
네.
사람은 우리는 꾸준하게 할 수 있는 사람이 돼야 돼요.
네.
어떤 것든 삼 일이 돼서 그만두고 포기하는 것보다 그냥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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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쭉 가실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된다면 어, 저는 내년, 내후년 또 삼 년 뒤에도 좋다고 봅니다.
어, 좋습니다.
네.
자, 어, 이제 마지막으로요.
네.
육십사 년생이에요. 예순하나에서 예순두 살 되시는 갑진생 분들입니다.
음. 어, 우리가 그런 얘기 있잖아요. 환갑 때 조심해라.
네.
우리가 육십일가 이제 환갑 때 많이 하잖아요.
네.
환갑잔치를 이렇게 한, 지금은 뭐 생일잔치처럼 하시겠지만, 근데 특히 올해 수전에 조금 질병으로 좀 많이 힘든 분들이 많아요.
그렇죠. 네. 음.
이분들이 특히나 올해 수전에서 이 질병을 조금 견뎠던 분들은 내년 수전에 조금 캐치한다든가 뭔가에 대한 병에서 뭔가 완치를 받는다든가 점점 점점 몸수 건강이 좋아지는 해다.
네. 음.
네, 그래서 좋다.
오. 어.
금전적인 부분 얘기가 나와야 되는데 건강 얘기가 먼저 나오는 거 보니까 건강으로서 힘드신 분들, 좀 아프신 분들, 이런 분들이 내년 수전에 조금, 어, 더 캐치하고 더 건강을 조금 잡을 수 있는 해가 될 수 있다.
네.
어, 금전은 그 뒤로 봤을 때 나쁘진 않다.
아.
그리고 있는 자리에 그대로 있으셔라. 변동하지 마셔라.
네.
이런 얘기가 나와요.
어, 좋습니다.
네.
자, 용띠분들도 마찬가지로 정말 다양한 내담자분들 여지까지 보셨을 텐데, 용띠분들의 공통적인 성격과 성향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어, 용띠분들은 시작 머리가 좋아요.
네.
참 신기한 게 머리가 좋다는 거는, 아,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하면, 어, 뭔가가 결과가 이렇게 나오겠는데, 이런 상상력이나 아니면 내가 계획성이나 앞으로 나갈 수 있는 뭔가의 미래적인 이런 아이디어 같은 것들이 많거든요.
음.
다만 단점은 뭐냐면 그거를 쭉 유지하지를 못해요.
네.
제가, 어, 그런 생각이 들어요. 머리가 좋을수록 성공할 수 있는 확률이 조금 더 없는 것 같아요.
네.
왜냐면 어떤 일이든 우죽하게 하시는 분들이 성공하거든요.
음. 네.
대부분 보면요. 제가 이렇게 손님을 봐도 그래요.
하나를 꾸준히 이렇게 하는 거죠.
하자, 하나만 꾸준히 하고 하나에만 집중해서 가시는 분들이 빠르든 느리든 결국에는 길고 짧은 거는 대부분 알아요.
네.
나중에 됐을 때.
네.
근데 이 분들은 머리가 좋다 보니까 어떻게 세상에 돌아가는 방법들을 자꾸 알게 돼요.
음.
그러면 내가 이쪽으로 가다 보면 많은 결과가 바로바로 안 나오면 답답증이 있거든요.
음.
그러면 다른 걸 또 생각하고 다른 걸 해보려고 하고, 그러니까 어떤 일을 꾸준히 하게 하는 것보다 해보고 어 이거 아닌 것 같아 넘어가고, 또 여기 일하는데 어 아닌 것 같아 이게 넘어가는 것들이 많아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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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머리가 너무 좋으면 성공하기가 좀 더 어려우신 것 같아. 내가 봐, 제가 봤을 때는 그냥 무시, 그냥, 그냥 우죽하게 이렇게 가시는 분들이 성공할 수 있다.
네.
그러니 단점으로는 작심삼일을 조금 길게 잡고 꾸준하게 하시면 어떤 일이든 성공할 수 있다. 물론 가는 과정이 힘들 수는 있어도 성공은 바로 앞에 있다.
어, 좋습니다.
네.
자, 마지막으로 용띠분들이 삼재 끝나고 이십오 년에 어쨌든 새로운 또 을사년을 맞이하게 되잖아요.
네. 네.
그래서 또 마지막으로 또 이제 화이팅하라고 한마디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을사년 때, 어, 보통 안 좋은 해들이 많아요. 뭐 국가에서도 좀 안 좋은 일들도 있고, 어떻게 보면 나라가 요즘 너무 힘들잖아요.
네.
금값은 치솟고 정말 안 좋은 시기예요. 뭐 항상 저도 댓글을 보면 좋은 얘기보다 나쁜 얘기들이 있어요. 너무 힘들다. 내가 이렇게 이렇게 힘들다. 이만큼 힘든 사람들이 많아요. 근데 언제 경제 좋았다는 소리 한 적이 있어요?
그죠? 뭐 내년에 뭐 경제 안 좋다, 뭐 또 내후년에도 경제 안 좋다. 그러면 내가 이렇게 경제 안 좋다면 내가 그냥 내가 꾸준히 열심히만 하면 내가 먹고 사는 거에 대한 지장은 없잖아요.
네.
밥 삼시세끼 굶는 사람 있어요?
없죠?
없잖아요, 요즘 세상에.
그렇죠. 네.
지금은 태평성대예요.
네.
어떻게 보면 우리가 보릿고개 쟤는 안 지나가, 안 와봤지만 그렇게 안 좋고 힘들었던 세대도 있었어요.
네. 음.
그러니 그냥 꾸준하게만 해보세요. 그러면 정말 일 년을 보지 마시고 이, 삼 년을 보시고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됩니다. 그러니 항상 뭐가에 대한 근심 걱정은 저는 좋은 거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그러니 꾸준하게만 해보세요. 그러면 저는 성공할 거라고 봅니다.
좋습니다.
네.
자, 오늘도 솔직하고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